이 책 맨 뒤로 가시면은 부록에 500페이지입니다. 500페이지. 상용 로그 표라고 친절하게 계산을 다 해놨어. 니들 이거 기억나니? 루트 2는 1.414 이런 거 니들 안 외웠어요? 이런 거 안 외웠어? 안 외웠어요? 루트 3은? 몰라? 요즘 중3들은 안 하나 이런 거? 예전 중3들이 이거 다 외우고 있었는데. 루트 5는? 나도 루트 5까지밖에 몰라. 루트 5는 2.23? 아, 2.23? 1이었나? 뭐 있죠? 그쵸? 그래서 이렇게 외웠죠. 예전에 진짜 외웠어요. 불과 한 5년 전쯤에? 내가 5년 전쯤에 중3 애들 데리고 수업할 때는 이거 외웠었는데. 아무튼 뭔지는 알잖아. 아니, 그러니까 이걸 니들 보고 외웠냐고 물어보는 게 아니야. 책 뒤에, 책 맨 뒤에 제곱근표라고 해서 이런 게 있었어. 기억나요? 기억나니?
안녕하세요.
예. 괜찮아. 오늘 뭐 다 늦었어. 오늘 뭐, 다 그냥 대박이야. 거기에 이런 거 다 적혀있다고. 로그 1은 1, 로그 1.1은 얼마, 아, 로그란다. 로그 1.2는 얼마, 이런 거 막 적혀있다고. 근데 거기에 루트 110은 적혀있어, 안 적혀있어? 안 적혀있어. 이건 안 적혀있어. 어디까지만 적혀있냐면은, 어디까지 적혀있지?
99까지인가? 아무튼 적혀있어. 9.99인가? 로그, 아니, 루트 9.99 여기까지 적혀있는 거야. 그럼 이제 얘는 어떻게 구하냐? 얘는 어떻게 구하냐라는 건데, 이게 110이라는 게 100 곱하기 1.1이잖아. 그치? 그럼 루트 100은 10이니까 10 루트 1.1 이렇게 된다고. 근데 루트 1.1은 적혀있다고. 그러니까 여기에다가 10을 곱하면 루트 110을 구할 수 있다, 이런 거였어. 그래서 굉장히 생소한다는 듯이 쳐보이는 학생도 있고요, 지금. 아무튼 그랬어요. 자, 로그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지금 니들한테 로그표 보는 방법 하나도 안 알려줬어, 그치? 안 알려줬어. 그냥 니들이 그냥 찾아. 로그 2.34 찾아보세요. 로그 2.34 한번 찾아보세요. 거기 보시면 점 이렇게 돼 있죠?
예.
그거 이제 0점이에요. 알겠죠? 0점 얼마로 돼 있어요?
3, 2, 9, 2,
3, 6, 뭐?
9 아니야?
9, 2.
9,
맞나요?
네.
이거 못 찾겠는 사람 얘기해. 이거 못 찾겠는 사람. 기현이 돼?
예? 아니요.
안 돼? 예준이 찾았어? 알려줘. 돼 있어?
예.
그러면 이번에는 로그 3.57 한번 찾아봐봐. 0. 얼마로 돼 있죠?
5, 7,
5,
5, 5,
5,
2, 7,
2, 7 이렇게 돼 있어. 기현이 찾을 수 있겠어?
예.
민수 돼? 되겠어? 다운이 되나? 돼?
네.
그래서 지금 어디까지 적혀있냐면 로그 얼마까지 적혀있어 지금?
3,
9.99까지 적혀있어.
1,
그쵸? 여기 9.9에다가 9니까 로그 9.99까지 적혀있어. 그럼 이제 10부터는 어떻게 하냐? 라는 건데, 일단 로그 10이 얼마야?
1,
로그 10은 1이야.
로그 10은 밑이 지금 얼마예요? 여기 얼마가 지금 생략돼 있어? 10이 생략돼 있는 거잖아. 그러니까 10에 10이라고. 그러니까 얼마야?
1
1이야. 그치? 그러면 로그 10.1은 적혀있어, 안 적혀있어?
안
안 적혀있잖아. 이거 안 적혀있는데 로그 10.1은 어떻게 찾을 거냐는 거지. 근데 요 10.1이라는 놈은 1.01에다가 뭘 곱한 거야? 10을 곱한 거야. 얘랑 얘랑 곱하면 소수점 계산 이렇게 한 칸 해가지고 10.1 되는 거 아시죠? 소수점 계산하실 수 있죠? 그럼 얘는 이제 로그에서의 곱이잖아. 로그끼리는 못 곱해. 로그에서는 곱할 수 있는 거지, 그치? 로그에서의 곱이잖아. 그러니까 로그끼리의 합으로 바뀐다고. 근데 로그 10이 얼마야?
네.
1이라고. 그 다음 로그 1.01이 얼마래?
0 0 4 0 0 0 4 3.
0.0043에다가 1 더하면 1.0043 되는 거지. 되겠어요? 그러니까 9.99까지만 적혀 있어도 그 뒤에 건 얼마든지 구해낼 수가 있겠다라는 얘기야. 되겠죠? 그래서 9.99까지만 알려준 거야. 그 뒤에 거는 몰라도 된다가 아니라 그 뒤에 거는 앞에 내용, 앞에 것들을 이용을 해서 끌어낼 수 있다라는 거지. 뭐처럼 우리가 루트 제곱근표를 가지고 계산을 했었던 것처럼 해낼 수 있다라는 거죠. 자, 여기서부터는 어디냐면요. 465페이지입니다. 465페이지. 여기서부터는 이제 모든 학교에서 출제가 되는 내용이 아니에요. 여기서부터는 다루는 학교가 있고 안 다루는 학교가 있어. 대충 감 잡으시면 되죠. 네.
근데 어쨌든 뭐 시험은 한 번밖에 안 쳤어. 그치? 시험은 한 번밖에 안 쳤어. 한 번 가지고는 작년에 안 나왔으니까 이거 올해도 안 나올 거야. 이렇게 얘기할 수 없어. 그쵸? 그러니까 성황 안 나왔어. 근데 이게 학교쌤이 어려워서 안 내신 건지 아니면 요거보다는 요게 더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해서 안 내신 건지 그건 모르지 내가. 근데 만약에 요거보다는 요게 더 마음에 들어서 작년에 이 문제를 냈다라면 올해는 작년에 이 문제를 냈으니까 이게 나올 수도 있는 거야. 그치? 근데 아 이거 너무 어려운데? 빼자. 이랬으면 올해도 안 나오겠지. 그치? 그러니까 올해까지 봐야 돼. 올해까지도 아니야. 내년까지는 봐야 돼. 한 3년은 돼야지. 그치? 그러니까 이 말을 내가 니들 내년에 애들한테도 또 하게 되겠지? 재작년이랑 작년에 안 나왔어. 막 이러면서. 재작년과 작년에 안 나왔다 그래서 안 나와? 모르지. 니들까지는 해봐야 되지. 뭐 이러면서. 3년 동안 안 나왔어. 제 3년 동안 안 나왔어. 근데 이쯤 되면 선생님이 바뀔 때가 됐어. 이렇게 되는 거죠. 여기까지는 쉬운 내용이에요. 여기까지는 쉬운 내용이고 그 이후 내용이 어렵습니다. 알겠죠? 그래서 요 내용까지는 좀 보도록 할게요. 자, 얼마 갖고 와야지? 자, 로그 1.52를 찾으세요.
0.1
0.
1
그렇지. 1818입니다. 이제 로그 15.2를 찾으세요.
1.1
아이, 찾으라 그랬잖아.
없는데.
없어요. 그죠? <laughs> 없어요. 근데 이제 이거를 15.2라는 놈을 10 곱하기 1.52로 보겠다라는 거지. 소수점 계산하시면. 그쵸? 그러면 얘가 이제 로그에서의 곱이니까 로그끼리의 합으로 바뀌면서 이렇게 되겠다는 거죠. 되겠어요? 이거 얼마?
1.
1. 요거는
0.188.
0.1818. 그래서 1 더하기 0.1818이니까 1.1818 이렇게 되겠다는 거예요. 되겠죠? 자, 로그 152를 하겠습니다. 얘는 로그 뭐 곱하기 뭐니까?
1.5.
100 곱하기 1.5니까 로그 100은 얼마가 될 거고?
2.
2가 되겠죠. 로그 100은 2가 되는 거 이해되나요? 기현이 되나? 로그 100이라는 게 밑이 지금 10이잖아. 100은 10의 몇 거듭 제곱? 2제곱이죠. 그쵸? 그래서 2가 앞으로 나가고 10에 10이니까 1이 돼서 2가 되겠다는 거야. 로그 100은 그래서 2가 됩니다. 그럼 로그 1000은 3이 되겠죠. 1000은 10의 몇 제곱이니까?
7.
세제곱이니까 로그 1000은 3이 되겠다는 거야. 기현 이해돼? 그러니까 얘가 2고 로그 1.52는 0.1818인 거니까 더해주면 2.1818이 되겠다는 거죠. 되겠어요? 그럼 로그 1520은 로그 뭐 곱하기 뭐니까? 1000 곱하기 1.52니까 뭐가 되겠다? 3.1818이 되겠다라는 거죠. 되겠어요? 자, 우리는 지금 다음의 결론들을 가지고 뭔가 뭐라고 해야 될까? 규칙? 아니면 공식? 아무튼 이런 걸 좀 도출해내야 돼요. 볼게요. 정수 부분이 얼마예요? 3입니다. 그쵸? 지금 1522 몇 자릿수예요?
1.
네 자릿수입니다. 그쵸? 정수 부분은 3이고, 그쵸? 정수 부분이 얼마예요? 2입니다. 몇 자릿수예요? 세 자릿수입니다. 정수 부분이 얼마예요?
1.
몇 자릿수예요? 두 자릿수입니다. 정수 부분이 얼마예요?
0.
몇 자릿수예요? 한 자릿수입니다. 그러니까 상용 로그의 정수 부분이 그쵸? 얘를 개정 전에는 지표라고 따로 이름을 정해줬어요. 이름이 따로 있었어. 정수 부분을 지표, 소수 부분을 가수. 그래서 지표 가수라는 내용을 가지고 또 뭔가 이제 문제를 만들어내는데 그게 진짜 어려운 거야. 지표 가수 내용 같은 경우는 이제 수능에 나올 수도 있는 문제이기 때문에 지금 고3들 개정되기 전이죠. 지금 고3들은. 그래서 지금 수능을 준비하고 있는 지금 한 80일 남았죠, 수능이. 근데 막 뭐 2등급 맞고 3등급 맞는 놈들 있잖아. 수능에서, 모의고사에서. 그 정도 되는 놈들도 지표가수 나오면 어려워해. 그러니까 지표가수 문제가 상당히 어려워. 니들 모의고사 수능에서 2등급, 3등급 맞으려면 니들 내신으로는 1, 2등급이야. 너희 반에서 1등 한 애들 모의고사 쳐보면 1등급 안 나와. 2등급 아니면 3등급까지 나와. 그래요. 그러니까 그 아이들도 지표가수는 어려워한다는 얘기야. 근데 어쨌든 그게 없어졌다는 거고. 근데 작년 송호에서 지표가수는 아닌데 그런 느낌을 갖는 문제가 출제가 되긴 했어요. 송호에서. 근데 어쨌든 교과서에서 있던 문제라서 뭐 크게 문제될 건 없었지만 어쨌든 지표가수 느낌의 문제였기 때문에 조금 그랬죠. 송호에서만 나왔고 나머지 학교에서는 출제가 없었어요. 지표가수 관련된 게. 아무튼 정수 부분이 3이잖아. 그러니까 얘가 4자릿수가 된다고. 정수 부분이 지금 2잖아. 얘가 지금 3자릿수라고. 그러면 만약에 로그하고 여기에 숫자가 뭐 있어? 그게 뭔지 모르겠어. 뭔지는 모르겠어. 근데 그 계산 결과가 7.1818 이렇게 나왔다 치자. 얘가 얼마인지는 모르겠는데 여기 막 찢어진 거지. 찢어져서 얘가 지워진 거야. 얼마인지 몰라. 근데 어쨌든 계산해놓은 결과는 이렇게 남아있어. 그럼 이제 이걸 보고 아, 요거 몇 자리 수구나 라는 걸 예측할 수 있다는 거야.
여덟,
8자리 수구나 라는 걸 예측할 수 있다고. 상용 로그의 결과의 정수 부분을 통해서 상용 로그에 붙어있던 이 수, 진수 자리에 있던 이 수가 8자리, 그러니까 몇 자리 수인지를 알아낼 수 있다고. 그래서 정수 부분에다가 더하기 1한 게 자릿수가 되는 거야.
되겠어요? 자, 이번에는 정수 부분 봤으니까 소수 부분을 볼 거예요. 지금 소수 부분이 어때요? 소수 부분이 어때요, 지금?
맞아요.
전부 다 똑같죠? 0.1818이란 말이야. 소수 부분이 다 똑같단 말이야. 소수 부분이 다 똑같으니까 여기 적혀있는 수의 배열이 어때? 여기 적혀있는 수의 배열이 다 똑같아. 그러니까 소수 부분은 무슨 역할을 하냐? 여기에 적힐 숫자들이 무엇인지를 볼 수 있게 된다는 거야. 근데 지금 여기 지금 찢어졌잖아? 여기 지금 찢어졌잖아? 근데 계산 결과의 소수 부분이 얼마야?
1 8
1818, 0.1818이잖아. 그치? 얘랑 얘들이랑 지금 다 똑같다고. 그러니까 여기에 적히는 수들이 뭐일 거란 얘기야?
1 5
152라는 얘기야. 그러면서도 몇 자리야?
1
8자리잖아. 여기에 이게 적혀 있었다는 거지. 그러니까 상용 로그의 결과를 통해서 진수 자리에 원래 뭐가 있었는지를 이제 알아낼 수 있다는 거야. 되겠어요? 되겠니?
네.
그래서 정수 부분은 무슨 역할을 한다고? 뭘 알아낼 수 있다고? 정수 부분을 가지고는 자릿수를 알아낼 수 있다고. 소수 부분을 가지고는 뭘 알아낼 수 있다고?
스위트
수의 배열을 알아낼 수 있다고. 정수 부분을 가지고는 뭘 알아낼 수 있다고?
잘
자릿수를 알아낼 수 있다고. 몇 자릿수인지를 알 수 있다고. 정수 부분이 오면 몇 자릿수?
여섯
6자릿수가 되는 거라고. 그리고 소수 부분을 가지고는 수의 배열을 알아낼 수 있다라는 거야. 되겠어요?
네.
이제는 뭘 해야 되냐면 로그 0.152, 로그 0.0152, 로그 0.00152. 이 자리 이름이 뭐지?
진수.
진수 자리잖아. 진수 조건이 뭐야?
어, 1은 아닌데 0보다.
진수의 조건이 뭐야? 그 밑조건이지.
양.
0보다 크면 돼.
아,
진수 조건은 0보다 크기만 하면 돼. 봐봐. 0보다 크잖아, 맞지? 그러니까 얘들도 알아낼 수 있다는 거야.
근데 이거는 그냥 보기만 해. 알겠죠? 예, 여기까지는 아까 그것도 잘 안 나오는데 여기까지는 안 건드릴 것 같아. 그래서 이거 그냥 보기만 하세요. 참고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얘는 로그 10분의 1 곱하기 1.5이지.
1.5
그럼 로그 10분의 1은 마이너스 1이 된다고.
마이너스 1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1 더하기 0.1818이 되는 거야. 되겠어요? 얘는 로그 100분의 1 곱하기 1.52잖아. 소수점 두 칸, 100분의 1 소수점 계산하는 거. 그렇죠? 로그 100분의 1은 다운이 얼마겠어?
2
100분의 1. 100분의 1이면은 10의 몇 거듭 제곱이 되겠어?
2
그건 루트지. 분수니까 길어져라 뿅 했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여기에 뭐가 있어야 돼?
2.
2는 있고 분의 1이 만들어져야 돼.